다이소, 다이소, 모든 게 다이소. 오늘은 다이소 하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입니다. 여러분 요즘 사는 게 얼마나 팍팍하십니까? 외식하면 그냥 막 이런 거 알죠? 오만 원 그냥 막 훌쩍 넘고 막 인쇼점 하면 돈이 막 술술 새고. 그래서 오늘은요, 요 파란색 지폐 세 장으로 혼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쭉쭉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개꿀 하울을 준비했습니다. 어디서 샀냐고요? 여러분, 자취생의 친구가 어디죠? 아, 이케, 음, 이케아보다 더 가까운 거. 맞아요, 다이소죠. 저 여기저기 있어서 가기 쉽고 가격 저렴하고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이소. 근데 혹시 여러분 그거 알아요? 나는 오늘 다이소에 가서 오늘 다 조진다 이러면서 뭐 호기롭게 다이소를 가잖아? 그럼 물건이 너무 많고 막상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 그래서 오늘은요, 자취생이라면 다이소에서 이거 안 사면 바보, 멍청이 똥개, 자취생의 삶의 질을 아주 아주 높게 끌어올려줄 수 있는 다이소 꿀템을 모아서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만큼을 보세요. 으아! 여러분 이렇게 많이 샀거든요. 근데 얼마 나왔는지 알아요? 삼만 삼천 원. 진짜 대박이죠? 정말 유용한 것들만 모아봤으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돈은 또 주섬주섬 담아가지고 이것도 내 돈이니까 잘 넣어야지. 여러분, 자취생들의 주식이 라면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니에요. 라면은 막상 생각보다 자주 안 먹게 되고 진짜 자주 먹는 게 바로 파스타거든요. 이 파스타는 면만 익히면 정말 라면보다 쉽게 만들 수 있고 빨라요. 그래서 좋은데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알아요? 바로 파스타를 일 인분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다이소에서 파스타면을 전자레인지로 익힐 수 있는 그런 개꿀템을 찾았습니다. 요거예요. 짠! 전자레인지용 파스타 쿠커예요. 여기 구멍 보이시죠? 여기다가 딱 파스타를 끼우면 요게 여러분 바로 일 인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여기 자체에다가 아예 뜨거운 물을 붓고 면을 넣은 다음에 한 요 정도까지 부으세요. 그리고 요걸 이렇게 닫아가지고 전자레인지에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데우면 여러분 아주 맛있는 알단테면이 됩니다. 정말 최고예요. 그리고 면수를 조금 남긴 상태에서 여기 구멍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쫄쫄쫄쫄 따라 버리시면 딱 적당한 양의 면수를 남기고 면이 알맞게 익어집니다. 여러분 다이소 가면 요 꼭 사세요. 삼천 원. 개꿀이죠? 다음은요. 어, 잠깐만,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 이거는 꿀팁 시리즈니까 제가 자취생들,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채소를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슈퍼에 가시면 양배추를 사세요. 양배추 실한 거 이렇게 단단한 거 한 삼천 원 주고 사서 그걸로 랩 같은 거 먹고 나서 잘 밀봉만 해두면 냉장고에서 한 보름 정도는 아주 싱싱하게 가거든요. 그 양배추는 또 요모조모 쓸모도 많아요. 그리고 이 양배추로 해먹을 수 있는 최고의 요리는 바로 양배추 쌈이에요. 근데 제가 다이소에서 요걸 찾았어요. 짠! 뭐냐면 전자레인지용 간편조리 스팀백. 요게 두 개 들어있는데 천 원이거든요. 여기다가 양배추 넣고 그리고 물 좀 넣은 다음에 이거 잘 밀봉한 다음에 한 삼 분 정도 돌려주면 아주 맛있는 양배추 쌈이 됩니다. 이거 만약에 나는 양배추가 싫다 그러면 양배추뿐만 아니라 막 단호박, 옥수수, 떡, 만두, 찐빵 요런 거 넣고 익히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또 뭐냐면 놀라지 마세요. 짜파게티는 라면도 가능해요. 진짜 개꿀이죠? 너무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다이소에서 이 천 원짜리 전자레인지용 간편조리 스팀백 있으면 여러 개 쟁여두세요. 이게 천 원인데 딱 두 개 들어있거든요. 여러분 세 번째도 전자레인지 제품이에요. 아시잖아요. 자취생은 가스보다 전자레인지 더 자주 쓰는 거. 근데 여러분 혹시 전자레인지에서 냄새가 나십니까? 알죠? 그 전자레인지 돌리고 나면은 막 전자레인지에서 냄새 엄청 나는 거. 그리고 이게 우리 눈에는 깨끗한 것처럼 보여도 이 음식을 조리하고 나면 그게 막 끓으면서 사방팔방 전자레인지 안에 다 튀고 엄청 더럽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걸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전자레인지 스팀 청소를 샀어요. 요거 네 개가 들어있는데 가격은 천 원이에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거 이렇게 물티슈처럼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거든요. 요걸 이렇게 뜯으세요. 그리고 나서 그냥 이 상태로 안에 넣고 전자레인지 한 일 분 정도 돌려, 딱 육십 초 정도 돌려주세요. 그러면은 요게 안에 물이나 약간 세제 성분이 좀 들어있는데 요게 따끈따끈해지거든요. 요 따끈따끈한 천으로 전자레인지 안을 이렇게 구석구석 닦아주시면 됩니다. 물이 있는 그냥 물티슈 같은 소재거든요. 그래서 물티슈랑 얼마나 다를까 뭐 싶지만 일단은 이게 육십 초 동안 전자레인지에서 따끈하게 데워진 상태라서 기름때 같은 게 훨씬 잘 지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기름때, 찌든 때 제거에 효과적인 베이킹소다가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질문질하면 확실히 일반 물티슈보다는 훨씬 더 잘 닦이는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제가 이전 영상에 그릇 하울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여기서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때는 좀 가격이 있는 접시랑 막 한 접시 안에 삼만 원하고 오만 원하고 막 컵 하나 이만 원하고 이런 컵을 주로 소개해드렸거든요. 근데 댓글로 여러분이 너무 비싸다고 하셔가지고 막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이소에서 되게 괜찮은 식기를 좀 찾아왔어요. 이게 잘 고르잖아요? 그럼 꼭 다이소가 아니라 되게 있어 보이는 브랜드 접시 같은 것도 많거든요. 여러분 제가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다 샀는데 만 칠천 원밖에 안 들었어요. 진짜 놀랍지 않아요? 하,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거 머그잔이랑 요 세트까지 했는데 요거 단돈 이천 원입니다. 되게 고급스럽죠? 요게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고 요게 안쪽은 여기는 유약을 발라서 되게 매끈매끈한데 여기 아래쪽은 또 이렇게 약간 무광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있으면은 솔직히 이렇게 하면은 너무 고급스럽고 괜찮지 않아요? 이거 이천 원이야. 너무 괜찮죠? 그리고 그 다음은 요거.
이거 파스타 접시인데 이거 삼천 원. 이게 다이소의 르블랑 시리즈 라인인데 약간 이렇게 이 시리즈가 괜찮더라고. 그리고 여러분 파스타 접시는 약간 오목해서 이게 국물 있는 파스타 넣기도 되게 좋고요. 오일 같은 게 흐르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깔끔한 흰색인데 여기 테두리에 블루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파스타나 음식 같은 거 담으면 되게 예쁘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요거 삼천 원짜리 파스타 접시 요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이소에 가면은 딱 요렇게 이렇게 약간 일본 느낌 나는 딱 요만한 접시들을 천 원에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요런 느낌의 그릇들이 반찬 담기에 딱 좋아요. 이런저런 접시들이랑 되게 잘 어우러져요. 그러니까 요런 느낌의 접시들 좀 무늬가 있는 것들로 해가지고 한번 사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그 혼자 사는 사람이라면 라면 그릇 필요하죠. 자, 보세요. 요거 삼천 원. 그리고 이게 딱 옆에서 봐도 여기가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예쁘고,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그림을 다렸을 때 딱 여기 담았을 때 이렇게 모양이 화려해서 이런 것들을 사야 뭘 담았을 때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잘 보면 이 테두리에 갈색 처리도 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근데 나는 음, 이렇게 화려한 것들은 우리 집엔 좀 안 어울리고 부담스러워. 그러면은 여러분 요게 어, 다이소의 뉴본의 화이트웨어라는 건데 여기 시리즈도 굉장히 저렴하고 괜찮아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막 그냥 일반적인 파스타 접시나 그냥 접시들은 그냥 흰색이기만 하니까 조금 심심하고 싸 보이는데 딱 요 면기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요 사이즈가 이 깊이 보이세요? 이게 비교를 해보면 요거보다 조금 작아요. 요 정도 사이즈가 되어야지 라면 한 개를 담았을 때 딱 예쁘게 들어가요. 그리고 우리 빵이나 브런치 같은 거, 뭐 과일 같은 거 먹어야 되니까 요 접시, 요 접시도 괜찮아요. 요거 이천 원이에요. 제가 써보니까 어, 혼자 사는 사람은요, 접시 크기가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게 가장 요기조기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요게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이소에 커트러리도 생각보다 괜찮은 게 좀 있어서 집어왔거든요. 보세요. 일단 요거 천연 오칠 포크. 요거 케이크나 또 과일 먹을 때 쓰면 기가 막힙니다. 이거 괜찮죠? 이게 딱 천 원이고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요거 캄포나무 롱스푼, 요런 거는 우리 라떼나 뭐 음료 같은 거, 뭐 유자청 담아서 탄산수랑 섞어 먹을 때 요걸로 싹싹 저어서 먹으면 되고요. 이것도 천 원이고. 그리고 짠! 멜라민 포크. 이거 너무 귀엽죠? 색깔이 이렇게 네 개 들어있는데 하나하나 너무 예쁘고, 요거는 네 개 해서 천 원이니까 하나에 개당 이백오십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으짜! 여러분! 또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샐러드용 야채를 씻거나 과일을 씻을 때 혹은 비빔면을 찬물에 헹굴 때는 이 회전 채반을 쓰시면 돼요. 회전 채반. 그리고 여러분 이게 좋은 게 이 구멍이 되게 작아서 쌀을 씻을 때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쌀을 숑숑숑 씻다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리고 이쪽에 또 구멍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쌀을 이렇게 송송송 씻다가 적당한 각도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보이세요?
요 구멍이랑 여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있게 한 다음에 요 상태에서 이렇게 물을 버리면 쌀을 여러분 한 톨도 흘리지 않고, 우리 농부님들 열심히 농사지었는데 우리도 쌀 한 톨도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쌀도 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피디 권 피디가 진짜 깔끔을 떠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저렇게 깔끔한 애가 요즘 고양이를 키워가지고 또 옷을 또 검은색밖에 안 입어요. 그러니까 막 옷에 고양이 털이 붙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얼마나 신경을 쓰겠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 옷에 먼지 붙는 거 되게 신경 쓰고, 그리고 저는 매일 아침에 침대 정리를 하면서 침대에 떨어진 머리카락이나 먼지 같은 것들을 이렇게 돌돌이 같은 걸로 슬쩍슬쩍 정리해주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돌돌이는 끝을 찾는 게 너무 일이에요. 그리고 이걸 뜯다가 꼭 중간에 이게 찢어지는 거 그럼 진짜 개빡치잖아요. 여러분, 돌돌이를 살 때는 사선형으로 사세요. 그러면은 정말 잘 뜯어지고 되게 좋아요. 제가 한번 열어보, 보여드릴게요. 요거 본품 하나에 리필 두 개 들어있는데 천 원. 되게 싸죠? 그럼 이렇게 요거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썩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됩니다. 참 괜찮잖아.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뜯어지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오히려 네모보다 더 부피가 작은 느낌적 느낌이 들어요. 뭔지 알죠? 제가 또 <laughs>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화장실 청소거든요. 혼자 살잖아요. 그럼 나만 쓰는 변기인데도 아, 난 그 변기 청소하기가 너무 싫고 더럽더라고. 근데 안 하면 더러워지니까 하긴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꿀템을 찾아왔어요. 이거는 홈스타에서 나온 붓기만 하면 끝! 보글보글 발포 변기 세정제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걸 뜯어가지고 변기에다 이렇게 쑥 부어주면 물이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거품이 나면서 변기 청소가 됩니다. 끝이에요. 제가 변기 청소 다음으로 싫어하는 게 바로 싱크대 청소예요. 그래서 싱크대, 그 설거지하고 나서 그 음식물 쓰레기가 이제 설거지하고 나서 이렇게 모이면은 보기만 해도 역하고 막 거기 끼어있는 음식물 쓰레기 치우다가 으악 막 헛구역질하고 진짜 싫잖아요. 내가 먹은 건데도. 근데 여러분, 이거 쓰고 진짜 광명 찾았어요. 내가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싱크대 거름망 리필형이에요. 근데 이 리필이 아니고 본품을 사면 안에 링도 있는데 요게 왜 좋냐면 그 싱크대에 다들 스테인리스 그거 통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 안에다가 그 요거를 잘 끼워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끼워서 거기다가 끼우면 여기로 음식물 찌꺼기가 모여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그러면 이거를 음식물 찌꺼기가 어느 정도 모이면은 이 상태로 이렇게 탁 통째로 버리시면 됩니다. 이게 보기에는 되게 이렇게 늘어나고 이렇게 얇은 비닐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자연 분해되는 소재라서 그냥 따로 분리할 필요 없이 이대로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버리면 되는 게 개꿀이에요. 그리고 이게 버리는 게 그렇게 역하고 어렵지 않으니까 자주자주 버리게 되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싱크대 냄새도 확실히 덜 나요. 여러분, 샤워볼 샤워할 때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는 그립감이 안 좋다고 해야 되나? 그거 느껴요? 뭔지 알아요? 그리고 어딜 잡아야 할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잡기가 애매하니까 뭔가 이런데, 이런데 빡빡빡빡 닦고 싶은데 그렇게도 안 되고 좀 시원하지 않은 느낌. 그리고 그게 문제가 뭐냐면 쓰다 보면 그게 꼭 질질질질 풀려가지고 얼마 못 가서 버려야 돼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걸 찾았습니다. 이름이 뭐냐면 풀리지 않는 샤워볼이에요. 이거 가격 천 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가운데가 이렇게 도넛처럼, 저는 손이 작은 사람들 이렇게 그립감이 훨씬 좋아가지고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한쪽은 부드러운 편, 다른 한쪽은 좀 더 까칠까칠해서 이렇게 앞뒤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손이 작거나 뭐 샤워볼이 잘 풀리거나 혹은 뭐 샤워볼의 그립감이 안 좋아서 샤워할 맛이 안 난다 이랬던 분들은 이거 굉장히 추천합니다. 여러분, 저희 사무실에 잎차가 진짜 많거든요. 알죠? 이렇게 틴 케이스에 예쁘게 차잎 담겨있는 거. 집에도 되게 많아요. 근데 아시죠? 티백보다 잎차가 훨씬 더 맛있고 가격도 되게 합리적인 편인데 그게 너무 귀찮은 거야. 그런 분들은 다이소에서 이거 사세요. 이게 친환경 다시백인데 오십 매 들어있는데 가격이 이천 원 정도 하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게 되게 얇은 부직포망 같은 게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티백 넣고 이렇게 우려가지고 하면 돼요. 그리고 요 소재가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진 친환경 소재라서 환경 호르몬 같은 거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삼 개월에서 오 개월 뒤엔 자연으로 돌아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거 차 내리고 요 상태로 그대로 쓰레기통에 버리셔도 됩니다. 물론 이름이 다시백이잖아요. 육수낼 때 사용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오늘은요, 혼자 사는 사람을 위한 다이소 꿀템을 이만큼 모아서 추천을 해봤는데 어떠세요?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 나도 나만의 다이소에서 아는 개꿀템을 안다 이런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중에 이렇게 서로 나누고 공유하면 너무 좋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반응이 좋으면 음, 이케아 꿀템 이런 것도 한번 준비해볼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